여러분 안녕하세요. IT 마스터 최성대입니다. 오늘은 핸드폰에서 인터넷을 하시다가 이런 화면을 보시는 분들 계시죠? 다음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음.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해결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이 내용은 범용적으로 가장 많은 해결이, 가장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해결 방법이기 때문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두 가지 방법인데요. 첫 번째는 핸드폰에서 한 가지 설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공유기에서 또 한 가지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잘 보시고 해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시는 화면은 핸드폰 화면입니다. 핸드폰 화면에서 윗부분을 이렇게 밑으로 손으로 끌어내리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건데요. 여기서 와이파이를 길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손으로 꾹 누르고 있으면 이런 창으로 이동이 될 텐데요. 여기서 내가 연결하고자 하는 리스트에 나오는 와이파이를 선택을 하시고 설정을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설정을 들어가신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고급이라고 있으실 거예요. 여기 고급을 눌러 주시고요. 고급에 보면 지금 맥 주소 유형이 랜덤 맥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휴대전화 맥으로 한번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휴대전화 맥으로 바꾸시고 저장을 누르시고 아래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에 저장이 있죠. 아래쪽 저장을 누르시고 화면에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대부분은 해결이 되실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도 해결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다음 방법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유기가 IP타임이기 때문에 IP타임으로 보여드리는데요. 대부분은 비슷하기 때문에 어떤 내용을 바꿔야 되는지를 아신다고 하면 다른 공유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들어가는 방법은 그 공유기 제조사마다 조금씩 주소가 달라요. IP타임은 대부분 192.168.0.1로 들어가시고 admin 로그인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건데요. 여기서 고급 설정을 들어가 주시고요. 고급에서 무선 랜 관리 쪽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맥 주소 관리라고 있을 거예요.
여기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맥 주소 인증 사용하지 않음이라고 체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셔야 아까 문제가 됐던 다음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음이라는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고 빠져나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해결이 안 되던 부분들, 다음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다라고 하던 부분들이 대부분 해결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했을 때도 안 되는 경우에는 제가 공유기 설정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방법을 제 영상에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공유기의 경우에는 그 초기화를 통해서 이런 문제는 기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뭔가 특별한 설정을 한 게 없다고 하면 공유기 리셋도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음 네트워크에 연결할 수 없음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